안녕.
안녕.
여기는 제주도예요.
<laughs>
<laughs> 유월 십일 화요일.
마을, 마음속에 갇힌 간직할 말씀.
마음 간
귀를 기울여 지혜의 말, 나의 교훈을 내 마음에 두어라.
그것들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여 언제든지 입술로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기
여호와를 지혜하도록 위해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 나는 오늘 너에게 특별히 교훈한 마음을 내가 너
의지. 아니요, 특별히 권한다. 내가 너에게 모략과 지식의 말씀 서른 가지를 기록해 주었다. 시작.
바르고 신뢰할 수 있는 말씀으로 너를 가르쳐 보는 보낸 자에게 올바르게 대답할 수 있게 하셨다.
바르고 신뢰할 수 있는 말씀으로 너를 가르쳐 너를 보낸 자에게 올바르게 대답할 수 있게 하였다. 반짝반짝 생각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 위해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바르고 정직하게 살기를 바라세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마음에 간직하며 올바르게 살아가야 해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기, 기울여서 듣고 배운 대로 실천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어린이로 자라요.
아니 근데 김기라 씨 진짜. <laughs>
내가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은 무엇이 있나요? 여기 친구 보니까 마음속에 기도할래요 는 마음이 여기다가 심겨져 있네. 어떤 마음이 심겨져 있어, 다인이는? 헉, 다인이 마음엔 똥이 심겨져 있어요. 똥을 싸는 마음이 심겨져 있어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또 어떤 마음이 심겨져 있어요? 보석의 마음이 심겨져 있어요. 그 모든 다인이는 반짝거리는 보석을 좋아해요. 하나님은 그런데 다인이 마음속에 어떤 걸 간직하길 바라신다 그랬어? 봐봐. 엄마가 여기다 하-, 동그라미 치는 거 한번 다인이가 읽어봐. 일로 와봐. 일어나봐.
자, 이거 읽어봐.
모아, 주유,
지식,
마음,
말씀,
그알,
지혜 이런 거를 하나님이 마음에 심겨주셨는데 다인이는 마음속에 똥이 들고 보석이 들었대. 그런 마음을 회개하자. 자, 기도손. 하나님, 다인이 마음에는 똥도 들고요. 그리고 보석도 들고요. 욕심이 가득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그래서 귀를 기울여서 말씀 보면 하나님의 지혜와 모략과 지식의 말씀을 심어주신다고 하셨어요. 오늘 큐티를 했으니 다인이가 지식과 모략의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엄마,
아멘. 자, 빠이빠이 인사해.
바이바이.
빠이빠이 이쪽인데? 이쪽. 빠이빠이.
<laughs>
<laughs>